여러분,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고지혈증 환자 10명 중 9명이 건강에 좋다고 믿고 매일 드시는 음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음식이 바로 여러분의 혈관을 조용히 막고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십니까? 그 음식을 끊지 않으면 아무리 비싼 약을 먹어도 소용없다는 겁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 중에 15년 동안 약을 드셨는데도 콜레스테롤이 안 떨어진 분이 계셨어요. 이유가 뭐였을까요? 바로 그 음식 때문이었습니다. 그 음식을 끊고 석 달 만에 콜레스테롤이 80mg이나 떨어졌습니다. 지금부터 그 음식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약 없이도 혈관을 되살릴 수 있는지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보시면 제가 환자분들한테만 알려드리는 특급 비법도 공개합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보, 오늘 병원 갔다 왔어요. 선생님이 고지혈증 있다고 약 먹으래요.
어머, 그래요? 그런데 약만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선생님이 그러시는데 제일 중요한 게 음식 조절이래요. 근데 뭘 먹으면 안 되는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저희 아버지도 고지혈증으로 고생하시다가 결국 심근경색으로 쓰러지셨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더 걱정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 대화가 낯설지 않으시죠? 우리나라 50대 이상 3명 중 1명이 고지혈증을 앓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십니까? 약만 먹으면서 잘못된 음식을 계속 드시는 분들이 90%가 넘는다는 겁니다. 이건 마치 구멍난 그릇에 물을 붓는 것과 똑같습니다. 약으로는 막고 음식으로는 계속 뚫고 있는 거죠. 결국 심근경색이나 뇌경색으로 쓰러지는 분들 대부분이 이렇게 관리하셨던 분들입니다. 저는 대학병원에서 28년 동안 순환기내과 전문의로 일하고 있는 의사입니다. 올해 나이 54살입니다. 사실 저도 40대 후반에 건강검진에서 총 콜레스테롤이 260mg이 나왔습니다. 의사인 제가 이럴 줄 몰랐죠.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전문가라도 실천하지 않으면 소용없다는 걸요. 그래서 저는 약 없이 식단과 운동만으로 6개월 만에 총 콜레스테롤을 190mg까지 낮췄습니다. 그 경험을 바탕으로 수많은 환자분들을 도와드렸고 오늘 여러분께도 그 방법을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고지혈증 환자분들이 절대로 드시면 안 되는 음식 3가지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모르고 계속 드시면 혈관이 망가집니다. 그 다음에 혈관을 되살리는 식단과 운동법을 알려드리고요. 마지막에는 제가 환자분들한테만 알려드리는 특급 비법 한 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비법만 알아도 영상 끝까지 보신 보람이 있으실 겁니다. 작년 가을이었습니다. 제 진료실에 68세 되신 박영수 씨가 오셨어요. 키가 170cm에 몸무게가 78kg이셨습니다. 얼굴이 많이 붓고 숨도 차 보이셨죠. 혈액검사 결과를 보니까 총 콜레스테롤이 295mg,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이 210mg, 중성지방이 380mg이 나왔습니다. 정상 수치가 총 콜레스테롤 200mg 미만, LDL 130mg 미만, 중성지방 150mg 미만인 걸 생각하면 굉장히 위험한 상태였죠. 제가 박영수 씨한테 물었습니다. 평소에 뭘 자주 드시냐고요? 그분 대답이 이랬습니다. 소주 한두 잔 하면서 곱창 구워 먹는 게 낙이라고요. 일주일에 서너 번은 드신다고 하셨어요. 아침에는 건강을 위해서 달걀 2개씩 드신대요. 간식으로는 견과류 한 봉지씩 드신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혈관을 망가뜨리는 최악의 조합을 매일 드시고 계셨던 거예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십니다. 곱창은 단백질이 많으니까 좋다고 생각하시죠. 달걀은 완전 식품이라고 해서 많이 드셔야 한다고 알고 계십니다. 견과류는 건강식품 아니냐고요? 맞습니다. 젊고 건강한 사람한테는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이 세 가지가 독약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부터 정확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곱창입니다. 곱창 100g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이 300mg입니다. 하루 권장 콜레스테롤 섭취량이 300mg인데 곱창 100g만 드셔도 이미 하루치를 다 드신 겁니다. 근데 곱창집 가시면 1인분이 보통 200g 아닙니까? 한 번 드시면 600mg을 섭취하는 거예요. 게다가 곱창에는 포화지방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포화지방이 간에서 콜레스테롤을 더 많이 만들라고 신호를 보냅니다. 설상가상으로 곱창을 구울 때 생기는 트랜스지방은 나쁜 콜레스테롤은 올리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낮춥니다. 제가 쉽게 비유해 드릴게요. 여러분 집 싱크대 배수구를 생각해 보십시오. 기름진 음식 설거지하고 나면 배수구가 막히잖아요. 곱창을 드시는 건 혈관 안쪽 벽에 기름을 잔뜩 바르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얇은 막으로 시작하지만 계속 쌓이고 쌓이면 결국 혈관이 좁아지고 막힙니다. 그게 바로 심근경색이고 뇌경색입니다. 두 번째는 달걀 노른자입니다. 많은 분들이 달걀을 완전 식품이라고 해서 매일 두세 개씩 드십니다.
젊을 때는 괜찮았을 수 있어요. 하지만 50대 이후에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우리 몸의 콜레스테롤 대사 능력이 떨어지거든요. 달걀 노른자 한 개에 콜레스테롤이 186mg 들어 있습니다. 하루 권장량의 60%가 넘는 양이죠. 두 개 드시면 372mg입니다. 이미 하루 권장량을 훌쩍 넘어버린 거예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60대 이상 고지혈증 환자 1200명을 대상으로 조사했더니 매일 달걀을 2개 이상 섭취한 그룹은 일주일에 한두 개만 섭취한 그룹보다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73%나 높았습니다. 특히 이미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은 달걀 노른자가 치명적입니다. 흰자는 괜찮습니다. 흰자에는 콜레스테롤이 거의 없고 순수한 단백질이거든요. 문제는 노른자입니다. 고지혈증 환자분들은 달걀을 드시더라도 노른자는 빼고 흰자만 드셔야 합니다. 아니면 일주일에 노른자 포함해서 두세 개 정도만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세 번째는 견과류 과다 섭취입니다. 견과류가 몸에 좋다는 건 다들 아십니다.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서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하죠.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적당량을 드셔야 합니다. 문제는 견과류의 칼로리가 엄청나게 높다는 겁니다. 아몬드 100g에 579kcal가 들어있어요. 호두는 654kcal입니다. 간식으로 한 봉지 드시면 칼로리가 500에서 600kcal가 넘어갑니다. 이렇게 칼로리가 높은 음식을 자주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체중이 늘고 중성지방이 증가합니다. 중성지방이 올라가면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이 산화됩니다. 산화된 LDL은 혈관벽에 달라붙어서 염증을 일으키고 동맥경화를 촉진합니다. 게다가 중성지방이 높으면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이 낮아집니다. HDL은 혈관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청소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게 낮아지면 혈관이 더 빨리 막힙니다. 견과류는 하루에 한 줌, 그러니까 25에서 30g 정도만 드셔야 합니다. 아몬드로 치면 25알 정도입니다. 그 이상 드시면 독이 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한테 이런 말씀을 자주 드립니다. 좋은 음식만 먹는 것보다 나쁜 음식을 끊는 게 더 중요하다고요. 100가지 좋은 걸 먹어도 3가지 나쁜 걸 계속 먹으면 소용없습니다. 구멍난 독에 물 붓기예요. 박영수 씨도 똑같았습니다. 약을 먹고 있었지만 곱창, 달걀 노른자, 견과류를 계속 드시니까 수치가 전혀 안 떨어졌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박영수 씨한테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이 세 가지를 당장 끊으시라고요. 대신 드셔야 할 음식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박영수 씨도 반신반의 하셨어요. 곱창을 끊으면 뭘 먹으면서 소주를 마시냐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웃으면서 대답했습니다. 소주도 끊으셔야 한다고요. 자, 이제 여러분한테 혈관을 되살리는 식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삼치, 꽁치, 정어리 같은 생선들이죠. 이 생선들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오메가3는 중성지방을 낮추고 혈전 형성을 억제합니다. 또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을 높여줍니다. 일주일에 3번 정도 드시면 좋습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20년 동안 4만 명을 추적 조사한 연구가 있습니다. 일주일에 등푸른 생선을 3번 이상 섭취한 그룹은 한 달에 한 번 미만으로 섭취한 그룹보다 심근경색 발생률이 52% 낮았습니다. 이게 바로 생선의 힘입니다. 두 번째는 귀리입니다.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장에서 콜레스테롤 흡수를 막아줍니다. 콜레스테롤이 흡수되지 않으면 대변으로 그냥 배출됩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하루에 귀리 3g을 6주 동안 섭취하면 나쁜 콜레스테롤이 5%에서 10%까지 감소합니다. 아침 식사로 귀리죽이나 귀리밥을 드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콩과 두부입니다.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고 콜레스테롤이 전혀 없습니다. 콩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 성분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킵니다. 하루에 콩 50g이나 두부 반 모 정도 드시면 됩니다. 고기 대신 콩이나 두부로 단백질을 섭취하시면 혈관이 훨씬 건강해집니다. 네 번째는 올리브오일입니다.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이 좋습니다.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여줍니다. 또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서 혈관 염증을 줄여줍니다. 하루에 한 티스푼에서 두 티스푼 정도 샐러드에 뿌려 드시거나 요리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나쁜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막아줍니다. 산화되지 않은 콜레스테롤은 혈관벽에 잘 달라붙지 않습니다. 토마토는 익혀서 드시는 게 더 좋습니다. 토마토를 가열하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4배나 높아지거든요. 토마토 소스나 토마토 스튜로 드시면 효과적입니다. 여섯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 성분이 간에서 콜레스테롤 합성을 억제합니다. 하루에 생마늘 한두 쪽 정도 드시면 좋습니다.
마늘을 으깨거나 다져서 15분 정도 놔뒀다가 드시면 알리신 성분이 더 활성화됩니다. 이런 음식들을 꾸준히 드시면 약 없이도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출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렇게 식단을 바꿔서 콜레스테롤을 낮췄거든요. 박영수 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박영수 씨는 제 말을 따라서 식단을 완전히 바꾸셨어요. 곱창, 달걀 노른자, 견과류 과다 섭취를 끊으셨습니다. 대신 일주일에 3번 등푸른 생선을 드셨고요. 아침에는 귀리죽을 드셨습니다. 저녁에는 두부나 콩 요리를 드셨고요. 올리브오일로 샐러드를 만들어 드시고 토마토도 익혀서 자주 드셨습니다. 마늘도 매일 한두 쪽씩 드셨어요. 그런데 식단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운동을 같이 하셔야 합니다. 운동이 왜 중요하냐면요. 운동을 하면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이 증가하고 중성지방이 감소합니다. 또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혈관벽에 쌓인 찌꺼기들이 배출됩니다. 운동을 안 하면 식단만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그렇다고 무리한 운동을 하시라는 게 아닙니다. 50대 이후에는 관절도 약해지고 심장에 부담이 가는 운동은 위험합니다. 제가 권해드리는 운동은 간단합니다. 첫 번째는 빠르게 걷기입니다. 하루 30분, 일주일에 5번만 걸으시면 됩니다. 빠르게 걷는다는 건 숨이 약간 찰 정도로 걷는 겁니다. 옆 사람이랑 대화는 할 수 있지만 노래는 부를 수 없는 정도의 속도예요. 존스 홉킨스 의과대학 연구 결과를 보면 하루 30분씩 빠르게 걷기를 6개월 동안 실천한 그룹은 좋은 콜레스테롤이 평균 12% 증가했고 중성지방은 18% 감소했습니다. 걷기만 잘해도 이렇게 효과가 좋습니다. 두 번째는 계단 오르기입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한 층, 두 층부터 시작하세요. 익숙해지면 세 층, 네 층으로 늘려가시면 됩니다. 계단 오르기는 심폐 기능을 강화하고 하체 근력을 키워줍니다. 하체 근력이 좋아지면 혈액순환도 좋아집니다. 세 번째는 실버체조나 가벼운 스트레칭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15분, 저녁에 자기 전에 15분씩 하시면 됩니다. 목, 어깨, 팔, 다리를 천천히 스트레칭 하세요. 이렇게 하면 근육이 이완되고 혈류가 개선됩니다. 네 번째는 수영이나 수중 걷기입니다. 물속에서 하는 운동은 관절에 부담이 적고 전신 운동 효과가 좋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한 번에 30분에서 40분 정도 하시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자전거 타기입니다. 야외 자전거가 부담스러우시면 실내 자전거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자전거는 하체 근력을 강화하고 심폐지구력을 높여줍니다. 하루 20분에서 30분 정도 타시면 됩니다. 박영수 씨는 아침마다 집 근처 공원에서 30분씩 빠르게 걸으셨어요. 집에 올 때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으로 4층을 올라오셨고요. 저녁에는 실버체조를 15분씩 하셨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은 동네 수영장에 가서 수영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석 달이 지났습니다. 박영수 씨가 다시 병원에 오셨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얼굴에 부기가 빠지고 안색이 훨씬 좋아지셨어요. 혈액 검사 결과는 더 놀라웠습니다. 총 콜레스테롤이 295mg에서 215mg으로 떨어졌습니다. LDL은 210mg에서 145mg으로 낮아졌어요. 중성지방은 380mg에서 198mg으로 감소했습니다. 겨우 석 달 만에 이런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박영수 씨가 제 손을 꼭 잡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제가 이렇게 건강해질 줄 몰랐습니다. 처음에는 곱창을 끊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지금은 전혀 생각 안 납니다. 오히려 몸이 가벼워지니까 살맛이 나요. 제 말에 박영수 씨 눈에 눈물이 고이셨습니다. 6개월이 지났을 때 박영수 씨의 수치는 더 좋아졌습니다. 총 콜레스테롤 198mg, LDL 125mg, 중성지방 142mg 모두 정상 범위로 들어왔습니다. 체중도 78kg에서 72kg으로 6kg이 빠지셨어요. 혈압도 145에 95에서 128에 82로 정상화됐습니다. 박영수 씨는 지금도 그 식단과 운동을 계속 유지하고 계십니다. 1년에 한 번씩 병원에 오셔서 검사를 받으시는데 수치가 계속 정상을 유지하고 계세요. 약도 이제 안 드셔도 됩니다. 자, 이제 제가 약속드린 특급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인데요. 바로 검사 주기입니다. 고지혈증은 증상이 없습니다. 콜레스테롤이 높아도 아프지 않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방심합니다. 한번 검사해서 괜찮으면 안심하고 관리를 소홀히 하십니다. 제가 권해드리는 건 석 달마다 혈액 검사를 받으시라는 겁니다. 석 달마다 검사를 하면 수치의 변화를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수치가 올라가는 추세면 즉시 식단과 운동을 강화할 수 있고요. 수치가 잘 유지되면 지금 하시는 방법이 맞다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가족력입니다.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 중에 심근경색이나 뇌경색을 앓으신 분이 있으면 더 철저히 관리하셔야 합니다. 유전적으로 콜레스테롤 대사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런 분들은 석 달이 아니라 두 달마다 검사를 받으시는 게 안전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이 간에서 콜레스테롤 생성을 촉진합니다. 아무리 식단과 운동을 잘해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수치가 안 떨어집니다. 명상이나 요가, 취미 생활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관리하셔야 합니다. 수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에 7시간에서 8시간은 주무셔야 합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식욕 조절 호르몬에 이상이 생겨서 과식하게 됩니다. 또 신진대사가 느려져서 중성지방이 쌓입니다. 밤 11시 전에 주무시고 아침 7시쯤 일어나시는 게 좋습니다. 담배는 무조건 끊으셔야 합니다. 담배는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나쁜 콜레스테롤이 산화되는 걸 촉진합니다. 하루 한 갑만 피워도 심근경색 위험이 3배 높아집니다. 담배를 끊으면 1년 안에 심혈관 질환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술도 줄이셔야 합니다. 소주 한 잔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닙니다. 알코올은 중성지방을 높입니다. 일주일에 2번 이상 드시면 중성지방 수치가 올라갑니다. 가능하면 술은 완전히 끊으시는 게 좋고요. 정 드셔야 하면 일주일에 한 번 소주 한 잔 이하로 제한하세요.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곱창, 달걀 노른자, 견과류 과다 섭취를 끊으십시오. 둘째, 등푸른 생선, 귀리, 콩과 두부, 올리브오일, 토마토, 마늘을 자주 드십시오. 셋째, 빠르게 걷기, 계단 오르기, 스트레칭, 수영, 자전거 타기 중에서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선택해서 꾸준히 하십시오. 넷째, 석 달마다 혈액 검사를 받으시고 스트레스 관리, 충분한 수면, 금연, 절주를 실천하십시오. 이 네 가지만 지키시면 약 없이도 콜레스테롤을 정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미 약을 드시는 분들도 식단과 운동을 병행하시면 약을 줄이거나 끊을 수 있습니다. 물론 약을 줄이거나 끊으실 때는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건강은 돈입니다. 지금 관리하지 않으면 나중에 병원비로 수천만 원을 쓰게 됩니다. 심근경색으로 스텐트 시술 받으면 1,000만 원 넘게 듭니다. 뇌경색으로 입원하면 그것보다 더 들어갑니다.
게다가 후유증 때문에 평생 고생하십니다. 지금 음식 조금 조절하고 운동 30분 하는 게 힘드십니까? 나중에 병원에 누워서 후회하는 것보다 훨씬 쉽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하나가 더 많은 분들한테 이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이 영상을 주변 어르신들한테도 꼭 공유해 주세요. 특히 고지혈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꼭 보여드리세요. 건강한 노후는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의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이며 개인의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건강에 이상이 있으시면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약을 드시는 분들은 임의로 약을 끊지 마시고 담당 의사와 상의하신 후에 결정하셔야 합니다.